예, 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이 십일월 이십삼일 토요일입니다. 어, 그동안에 뭐 좀 많이 바쁘고 또 이런저런 일로 국내 시장에 대한, 어, 이런 시장 판단을 좀 진행이 안 됐는데, 앞으로는 이제 뭐 짧게 하든지 아니면 뭐 주간으로 한 뭐 이, 삼 회 한다든지 이렇게 해서 계속 진행을 하도록 하고요. 어, 지금 증시의 흐름, 뭐 이제 최근에 이제 미국 대선, 그러니까 불확실성이 해소되고, 어, 앞으로 이제 시장 전반은 시장의 흐름이 뭐 굉장히 좋다 이건 아니고, 그러나 이제 시장 전반에 우리가 투자할 종목은 상당히 많은 그런 섹터예요. 어, 일단은, 어, 거래소 시장의 지금 모습을 보는데, 이 거래소 시장의 주봉의 모습을 보면 뭐 참 참담하죠. 이 대한민국 증시가 저 고점에서 이렇게 하락하고, 어, 최근에 조금 올라오는데, 이는 뭐 이제 삼성전자, 그러니까 삼성전자에 부담되는 내용으로 삼성 시장이 계속 급락을 했다가 삼성전자 자사주 매입권 얘기가 나오면서 시장이 이제 조금 안정을 찾죠. 어, 그러나 뭐 지수 관련 전반은 굉장히 어려운 모습인데, 비근한 예로 이제 삼성전자, 뭐 하이닉스, 현대차, 기아, 엘지와 롯데케미칼, 이런 소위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어, 기업들이 전부 다 굉장히 많이 빠졌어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이제 굉장히 위축된 이런 모습을 보여주죠. 그러나 이제 거래소 시장이 조금 안정을 찾고, 또 여기에 이제 코스닥이 또, 어, 형편없는 모습을 보여주죠. 삼성전자는 거래소 시장의 시가총액 일 위, 알테오젠은 코스닥의 시가총액 일 위. 최근에 알테오젠의 주가, 어, 굉장히 지금 안 좋은 모습이잖아요. 단기에 이제 사십오만 원에서 이십구만 원, 그러니까 십육만 원이 하락하는 모습이에요. 사십만 원대 십육만 원, 사사, 십육, 어, 한 삼십팔 퍼센트 이상 급락, 거의 사십 퍼센트 가까이 급락이 단기에 일주일 만에 나오니까, 어, 당연히 또 코스닥이 시총 일 위 종목의 하락으로 이런 모습이죠. 그러나 이제 이 시장은 굉장히 눌려 있지만 시총 일 위의 종목군들의 행보에 의해서 이런 모습이 지나치게 나왔고, 글로벌 시장의 흐름은 전반적으로 무난해요. 특히 이제 트럼프 당선 이후에 우리가 트럼프 또는 트럼프 당선에 상당히 좀 뭐랄까 노력을 했던 이제 머스크라든지, 그래서 우리가 소위 지금 장세를 트럼프 또는 머스크 트레이드, 트럼프 가상화폐, 그래서 가상화폐 관련 전쟁 종식, 에, 재건주, 또한 이제 스페이스X 머스크의 그러면 우주항공, 우주항공이 대부분 방산이죠. 그러니까 재건과 방산, 우주항공, 아까 말한 가상화폐, 에, 그리고 이제 지금 머스크의 자율주행, 에, 그리고 이제 트럼프가 조선에 대한 긍정적 시각, 조선 업종, 이런 것들이 이제 앞서거니 뒤서거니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이죠. 그래서 이제 이런 종목군들 위주로 투자를 좀 하면 되고, 그리고 이제 기타 이거 외에 성장의 산업으로 에이아이가 지금 굉장히 좋은 모습이잖아요. 이 에이아이 성장은 이제 트럼프나 머스크와 별개고, 물론 이제 그 테슬라의 머스크도 이제 에이아이 쪽에 엄청난 투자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에이아이는 이제 지구촌 빅테크들이 모두 하는 그런 산업인데, 이 에이아이 쪽에서 지금 그동안에 시장을 주도했던 게 이제 뭐 엔비디아 또는 엔비디아의 이런 뭐 블랙웰 비롯해서 이제 저기 파운드리의 티에스엠씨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좋았는데, 이 부분을 잘 생각하셔야 돼요. 예전에도 이제 우리가 문명, 이 문명이 발달하면서 스마트폰이라는 것이 인기를 얻으면서 초기에는 하드웨어, 그리고 결국은 그 스마트폰을 기반으로 한 소프트웨어 쪽, 어, 그러니까 스마트폰으로 이제 모바일 주문을 한다든지, 그러니까 아마존이라든지 기타 뭐 이제 게임이라든지, 예, 이런 이제 스마트폰이 예, 상당히 인기를 얻으면서 거기와 관련된 예, 하드웨어 쪽, 어, 뭐 애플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이 좋았다라면 이제 이후에는 소프트웨어. 그러면 지금 스마트폰의 에이아이 성장으로 그 칩을 만드는, 칩을 설계하고 만드는 쪽, 어, 엔비디아나 아니면은 티에스엠씨 이런 데 사실 굉장히 좋았다라면 이제는 소프트웨어 쪽이 좋아질 차례예요. 그래서 이미 소프트웨어 관련주들이 이미 많이 떴고요. 국내 기업들도 근래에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관련, 여러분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관련하면은 에이아이 언어, 음성, 의료 이런 것들이 대표적이죠. 이게 이제 아주 발군의 상승을 보였던 게 이제 일 년 전에 에이아이 의료, 루니, 뷰노, 제이엘케이 이런 것들이 이제 열 배 이상 올라갔죠. 물론 셀바스 에이라든, 에이아이라든지 마음 에이아이, 코난 테크놀로지, 썰트록스 이런 것들도 많이 올랐습니다. 언어나 음성 이쪽 서비스업도. 그래서 이제는 이런 주식들이 일 년간 소외당했다가 이제 반전이 보이는데 에이아이 하드웨어, 에이아이 인프라에서 에이아이 소프트웨어로 지금 변화하는 그런 과정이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쪽 관련해서 이제 굉장히 많은 기업들이 있죠. 아까도 말한 것처럼 이제 뭐 솔트룩스, 그래 이런 것들이 단기에 많이 떴어요. 그죠? 그러니까 좀 늦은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중기 시각으로 보면 전혀 우려할 사안이 아니에요. 그리고 이제 코난테크, 그러니까 이제 코난테크, 이게 이제 주봉으로 지금 보겠습니다. 이제 최근에 움직임. 자, 코난테크 과거에 뭐 사만 원, 어, 사만 오천 원 뭐 이런 데 있던 주식이 지금 어떤 상태예요? 지금 이만 원대죠. 이제 절반 가까이 이렇게 지금 하락하고 살짝 머리를 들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는 단기도 좋고 중기도 좋다. 상대적으로 덜 오른 기업들이 셀바스, 셀바스 에이아이. 요, 요건 이제 한번 주봉으로 처음 양봉이 나온 거죠. 또는 마음이, 마음 에이아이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지금 코난이나 코난 테크놀로지 아니면은 솔트록스 이런 것들은 좀 제법 어느 정도 올랐는데 그래도 더 올라간다 이렇게 보고, 상대적으로 덜 오른 셀바스나 마음이 이런 것들이 이제 전혀 어 지금 위축될 필요 없다. 조금 올랐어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우리가 양봉이 크게 나왔으니까 이후에 약간 완급 조절이 나오겠죠. 조정을 받겠죠. 조정 받으면 사, 사시면 돼요. 이게 만 삼천 원밖에 안 되는 이런 모습이니까 마음이라든지 또는 셀바스 긍정적으로 보고요. 또한 이쪽에서 의료 쪽에 이제 루닛, 루닛, 에이아이 의료죠. 자, 루닛이 최근에 아주 뭐 다이나믹하게 올라갑니다. 그러나 월봉으로 봅니다. 옛날에 열 배 이상 올라갔고요. 일 년 만에 이제 머리를 한번 들은 거예요. 그래서 이쪽에도 루닛 또는 뷰노 이런 게 이제 옛날에 열 배 이상 올랐는데 뷰노도 지금 바닥이죠. 한 삼 일 오르고 이틀 쾅 빠지고, 이게 지금 이쪽을 안 볼 이유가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주식을 투자할 땐 단기로도 투자하고 중기로도 투자하는데 이런 애들은 일단 기본 포맷으로는 아까 말한 것처럼 에이아이로 엔비디아, 티에스엠씨 엄청 올랐잖아요, 진짜. 어? 하드웨어 쪽에서. 이제 소프트웨어 쪽이다. 그러면 이제 시작이다. 어? 그래서 이런 루닛, 뷰노 또는 제이엘케이 이런 것들이 이제 뭐 제이엘케이는 뭐 오른 것도 아니고 이 제이엘케이도 이렇게 저기 막 월봉으로 보잖아요. 옛날에 이제 열 배 이상 올랐던 기업이에요. 다. 이런 것들 관심 있게 봐야 된다 말씀을 드리고, 역시 단기, 중기 다 좋다. 근데 얘네들은 에이아이 의료 쪽이죠. 근데 에이아이라는 게 뭐예요? 인공지능. 인공지능이라는 게 인간이 활동하는 모든 영역이죠. 이런 측면에서 에이아이 의료뿐만이 아니라 에이아이 산업, 뭐 반도체, 이차전지, 뭐 자동차, 뭐 이런 다양한 모든 산업에 해당이 되는 게 딥노이드예요. 딥노이드. 딥노이드.
그래서 요 딥노이드의 주가도 이렇게 월봉으로 보면 어, 상장 초기에 만 팔천 원, 지금 이제 육천 원대입니다. 어, 최저점에서 작년에는 이제 이 주식이 에, 한 이천 원대에서 어, 주가가 어, 제법 올랐던, 올랐었죠. 이제 만 육천 원대까지. 그래서 지금 딥노이드의 주가는 매력적인 구간이다. 이외에 뭐 노을이라든지 많은 종목군들 의료 쪽에 있는데, 아무튼 이제는 에이아이 서비스 관련 이런 기업들, 소프트웨어 관련 기업들, 여기에 대한 관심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이제 전통의 기업에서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아는 건 이제 더존 비존이 있죠. 더존 비존, 에이아이 쪽. 이 더존 비존의 주가는 최근에 좀 많이 올랐어요. 근데 이 더존 비존의 지금 시장에서의 평가는 상당히 지금 좋게 보고 있습니다. 이 사실 뭐 이 엔비디아라든지 뭐 이런 부분이 내용에 이 더존 비존의 내용을 볼 수 있는데, 어, 지금 일부에서는 이제 뭐 물론 증권사 리포트는 뭐 다양한 기업에서 쓰는데, 에, 지금 구만 원대 이상까지 보는 이런 모습이고요. 무엇보다 이제 지금, 어, 실적이 상당히 견조하고, 이 더존 비존이 궁극적으로 하는 일들이 보면은 이제 어떻게 보면 세무 회계, 회계 관련 이런 부분이잖아요. 그래, 이 회계 관련 이런 부분은 이제 소프트웨어 업체니까 더존 비존이 클라우드의 강, 강자이기도 하고, 이 소프트웨어라 이제 회계 관련 소프트웨어를 사용하면 우리가 이제 어떤 프로그램을 한번 사용하면 그거를 계속 사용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더존 비존의 고객 충성도가 굉장히 높다. 그래서 소프트웨어를 한번 사용하면 쉽게 바, 바, 바뀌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런 부분에서 이제 상당히 긍정적이고, 요번에 온 에이아이라고 새로운 버전의 소프트웨어, 뭐 짧은 시간에 천여 곳이 계약을 합니다. 굉장히, 굉장히 이건 고무적인 거죠. 또한 이제 인터넷 은행, 우리가 이제 K, 뭐 카카오, K뱅크, 뭐, 어, 어, 토니뱅크인가요? 뭐 이렇게 이런, 어, 인터넷 은행에서 이제 네 번째 인, 인터넷 은행이 이제 설립이 되죠. 거기에 이제 참여하고 있는 더존뱅크 컨소시엄, 유력 후보 중에 하나이죠. 이런 것들이 이제 성장성에 대한 기대감, 이런 것들이 맞물리면서 더존비즈온 앞으로 상당히 주가가 좀 올랐지만 충분히 더 오를 수 있는, 어, 그런 흐름이다. 그래서 지금 현재 가격은 한 육만 삼천 원인데, 어, 한 팔만 원대, 그러니까 칠만 팔천삼백 원이 단기 고점인데 여기를 돌파하는 이런 흐름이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더존비즈온 조금, 어, 늦은 감은 있지만, 어, 혹 보유한 분이 있다면 그대로 홀딩이다 말씀을 드리고요. 또한 이제 한글과 컴퓨터, 이 한글과 컴퓨터도 지금 최근에, 에, 장기 조정받고 이제 머리를 들기 시작해요.
한글과 컴퓨터도 지금, 어, 에이아이 쪽에서, 어, 실적과, 실적과 앞으로 성장성이 부각이 되는, 그래서 지금 리포트들 나, 내용을 보면은 전부 다 좋은 내용들이에요. 이천이십오 년 글로벌 에이아이 기업과 협업 기대, 또한 이제 목표가, 어, 지금 현재 가격보다 이제 증권사 리포트들도 뭐 삼만 원대 이상, 지금 이만 삼천 원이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볼 때는 이제 사만 원대 이상 보지만 삼만 원까지는 간다. 지금 이만 삼천 원입니다. 앞으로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충분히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모습이다. 그래서 이제 에이아이 전반에 대한 부분. 그럼 자, 이게 보세요. 이거 지금 에이아이입니다. 어, 트럼프나 이제 이 머스크 이쪽 부분이 아니에요. 그쪽은 이제 방산, 방산에서 방산 뭐 굉장히 많잖아요. 당연히 좋고. 근데 이게 한화 시스템, 예, 한국 항공 많이들 떴죠. 이게 이제 더 가기는 더 가지만 이제, 예, 이걸 그냥 사가지고 쭉 갖고 가자라고 하기에는 약간 부담스러워요. 틀-, 틀림없이 뭐 트럼프 머스크, 어, 관련 트레이드 종목이지만, 어, 이런 거는 이제 괜찮고, 그러나 이제 재건 관련, 지금 이제 러시아, 우크라이나, 뭐 중동 전쟁 이런 것들을 보면 방산에 대한 부분은 틀림없이 강조를 하는 게 맞아요. 근데 이제 방산 관련 이제 단기에 많이 올랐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전쟁으로 인한 재건 관련, 요런 부분은 자, 이거죠. 어, 바이든 행정부에서, 바이든 행정부 임기 말년, 앞으로 신정부는 트럼프란 말입니다. 트럼프는 전쟁 종식을 원하고 있죠. 그러나 바이든 행정부에서 요즘 뭐 장거리 미사일, 대인지뢰, 우크라이나 등 이거 사용 허가예요. 어, 임기 마, 막 이제 마무리 국면에서 그 지금 막 미사일로 서로 쏘고 뭐 어쩌고저쩌고 그러는데 결국은 트럼프의 의중이 전달될 것이다. 그래서 그렇다면 재건이에요. 재건. 재건에서 이제 가령 뭐 에스지라든지 S, 에스지 요런 게 이제 단기적으로는 다음 주에 지금 전쟁 중이지만 제가 볼 때는 주가는 허를 찌르는 경우가 많아서 에스지, 현대 에너비스, 현대, 현대 에너, 현대, 에이치디 현대, 아, 이거, 이게 안 하죠. 저 왜 이게 갑자기 이거 지금, 어, 현대 에버, 에버다임, 현대 에버다임, 현대 에버다임. 그리고 이제 현대 에버다임 말고 또, 어, 지금 에스오, 신규 상장 종목의 에스오에스랩, 요런 것들이 이제 단기에 급, 요거는 이제 재건 관련입니다. 요런 것들이 이제 긍정적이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이런 거 잘 하시고요. 그 지금 반도체 부분 이렇게 하려면은 우리가 이제 제가 삼성전자, 하이닉스 이런 거 팔지 마라. 아, 삼성 에스디아이도 팔지 마라. 저는 지금은 업종 대표주 전반은 팔면 안 된다라는 관점이에요. 많이 빠지고 뭐 부담되는 얘기 나오고 어쩌고 저쩌고 하지만 과거에서부터 이렇게 주가를 보면 주가 많이 빠진 상태에서 어려울 때 좋게 말한 그런 내용 하나도 없어. 그러나 거기서 거의 대부분 바닥이 나왔다라는 거. 또 거꾸로 주가 올라간 거에 나쁘게 얘기하는 거 하나도 없고요. 거의 대부분 거기서 또 상토가 나왔다라는 거. 따라서 이제 공공오 구삼공, 어, 요 지금 삼성전자 바닥이에요. 여유 있으면 마이너스에선 매수 관점, 플러스에선 관망, 이런 식으로 계속 끌고 가자. 앞으로 칠만 원 이상 충분히 반전이 전개될 것이다. 저는 이렇게 보고요. 공공공육육공 하이닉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바닥입니다. 하이닉스는 고대역폭의 성장으로 이런 부분은 말도 안 된다. 그리고 이제 이런 것들과 더불어 이제 반도체 여러 기업들이 있죠. 어? 디자인하우스, 뭐 유리기판, 뭐 여러 기업이 있는데 저는 그냥 장비 업체 주성, 주성 엔지니어링 그냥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지금 어, 좋게 본다라는 거죠. 이 주성이는 이제 한 지금 이만 구천 원인데 에, 단기적으로는 한 삼만 사천 원 이상, 궁극적으로는 한 삼만 구천 원 정도까지 가지 않겠나 이렇게 보고요. 주성이는 여러분들이 그냥 체크를 해보세요. 실적이 어떤가. 지금 어쩌고저쩌고 해도 기업의 어떤 경영활동은 실적을 근간으로 하잖아요. 실적이 굉장히 좋아요. 매출액이 전년 일 년 동안 매출한 거를 초과합니다. 지금 삼 분기까지. 하, 이제, 어, 사, 사분기가 아직 남았는데도 삼 분기, 일 분기, 이 분기, 삼 분기 합계액이 작년에 매출액을 이미 초과했고요. 영업이익이 굉장히 좋아지고 있고 영업이익률도 거의 삼십 퍼센트 정도, 삼십 퍼센트가 넘는 걸로 보여요. 삼십 퍼센트가 넘는다라는 것은 시장 지배력이 높거나 아주 기술력이 상당히 좋다라고 판단이 되는 거죠. 주 거래는 당연히 에스케이 하이닉스고요. 그래서 이 주성 엔지니어링 긍정적으로 봐야 된다, 이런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 그리고 이제 종목군들 중에서 이제 오늘은 전구체, 전구체 여러분 알죠? 전, 전고체가 아니라, 전고체는 이제 전해질을 고체로 만든 이차 전지 배터리를 말하는 거죠. 이제 전고체가 아니라 전구체. 자, 이 전구체는 이차 전지에 들어가는 것인데, 이차 전지가 뭐예요? 배터리잖아요. 어, 이 충전이 가능한 배터리, 충전이 가능하지 않은 배터리 일 차 전지, 일 차 전지는 한번 쓰고 버리는 거, 이 차 전지는 충전하는 거. 이게 전기차 또는 뭐 가전제품, 스마트폰 뭐 이런 데 전부 다 배터리를 충전해서 쓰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 이 차 전지를 만드는 그런 공정이 이제 세 가지 공정이 있어요. 이게 전극 공정, 어, 조립 공정, 활성화 공정 이렇게 있는데, 이 전극 공정에 필요한 부분이 이제 전구체 그런 부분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전극 공정은 한마디로 말해서 뭐냐면 양극, 음극, 양극과 음극을 만드는 작업이에요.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알지만 이차전지 배터리에서 비용 부담이 많이 드는 원가 비중이 가장 높은 게 양극재죠. 그 양극재에서 또 어, 만드는데 비중이 가장 많이 들어가는 게 전구체입니다. 이 전구체 관련 기업으로 여러 기업이 있는데 저는 이제 오늘 에코앤드림, 에코앤드림. 이거 이제 보면 뭐 새만금에 뭐, 어, 지금 연산 삼만 톤 규모의 전구체 생산, 에, 준공, 뭐 청주에 지금, 어, 연산 오천 톤짜리 전구체 생산 뭐 이런 것들이 지금 진행이 되는데, 이 저는 이쪽에 이제 그러니까 이 전구체 쪽, 요쪽이 기술력이 좋고 이 전극 공정, 즉 초반 이차전지 만드는 공정에서 기술력이 좋거나 이런 경쟁력이 있어야지만 이차전지 산업이 성장하는데, 여러분 이차전지는 지구촌에서 누가 셉니까? 대한민국이 세요. 이차전지 주류의 기업은 중국과 대한민국, 그리고 하나 넣는다면 일본 정도라고 볼 수 있고요. 제가 이렇게 좋게 보는 거는 이제 물론 트럼프가 바이든 행정부의 친환경 에너지, 전기차 이런 부분에 대한 정책에 대해서 트럼프는 별로 안 좋게 보고 있죠. 그러니까 보조금이라든지 이런 거 안 주고 뭐 이런 내용. 그래서 이차전지들이 근래에 많이 빠졌는데, 이 이차전지 즉 전기차에 나름 상당히 열심히 한다 그럴까, 이쪽을 성장시키게 하는 그런 쪽이 유럽이죠, 사실은. 이유. 물론 이제 중국도 그렇게 하고 있고, 이유가 그런 부분인데, 이후에 이제 폭스바겐이라든지 비엠더블유라든지 뭐 이런 많은 소위 말해서 자동차 명품 기업사들이 많잖아요. 응? 그래 얘네들이 지금 어, 유럽 자체 내에서 어, 생산 기반, 지금 뭐냐면 value chain 완성을 하기 위해서 어, 노스불스인가요? 노스불스? 어? 이런 지금 어, 유럽의 가장 큰 이제 배터리 전문회사, 이거를 지금 어, 상당히 심혈을 기울이면서 유럽 자체에서, 그러니까 뭐, 어, 이유에서 또는 뭐 독일에서 또는 뭐 아까 말한 폭스바겐 뭐 이런 유, 유럽의 전기차 이 회사들 이런 데서 전폭적으로 지원했던 노스불스가 파산합니다. 이게 작은 기업이 아니에요. 엄청난. 그래서 유럽의 전기차 회사들이 아직 물건을 만들지도 않았는데 막 수십 조의 주문을 합니다. 너네들 이제 제품 제대로 만들면은 납품 받겠다 이거죠.
근데 이게 이제 허상인 것이죠. 공정 수율이, 수율이 뭐예요? 우리가 어떤 제품을 만들었을 때 우리가 반도체 수율 뭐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이 어떤 제품을 만들었는데 그 중에 쓸만한 게 어느 정도 되냐? 수율이 오십 퍼센트다. 그러면 오십 퍼센트는 쓸만하고 오십 퍼센트는 불량이라는 거잖아요. 노스불스의 수율은 사십 퍼센트예요. 육십 퍼센트가 불량합니다. 절반 이상이 불량이면 이거 뭐 돈만 많이 들어가고 안 돼. 이게 적자 투성이 파산 직전에 아마 파산 신청을 한 것으로 지금 알고 있고요. 그러면은 유럽 시장에서 결국은 경쟁이 이차전지 배터리 쪽의 경쟁은 중국과 한국이 될 소지가 상당히 높고, 대한민국의 기업들이 상당히 기술력과 또 뭐랄까, 어, 대한민국의 어떤 저력 이런 걸 고려한다라면 상당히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겠나. 그래서, 어, 원초적으로 초기에 진행이 되는 양극재 만들기 전에 진행이 되는 전구체 관련 기업 에코앤드림을 비롯해서 트럼프 정부에서 지금 상당히 이차 전지에 대한 아, 약간 좀 부담되는 그런 정책들이 전개되나, 한편으로는 이런 아, 기회 시장이어서 이차 전지도요, 지금 자리에서는 위축될 필요가 없다. 그래서 저는 이제 에코앤드림 이런 것들 조금 여유 있게 보면은 긍정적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에, 전자상거래에서 카페, 예, 카페가 이제 최근에 이제 머리를 좀 들죠. 카페 이십사. 그리고 카페 이십사도 어, 지금 삼만 원 수준인데, 에, 한 사만 원대까지 상승이 가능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신상기업, 신규 상장기업, 최근에 신규 상장하면 반토막 나더라고요. 상당히 좀 어려운 이런 모습들을 많이 보이죠. 그러나 어, 거기에도 이제 좋은 회사들 반토막 나고 신규 상장 초기의 고점 대비 현재 반토막 수준이 나고 이후에 주가가 상당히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줘요. 트럼프 경유와 관련해서 로봇견, 로봇개죠. 사족보행이고 이 로봇견에 대한 얘기가 많이 나오죠. 에, 현대차의 에, 미국에서 인수한 보스턴 다이내믹스, 거기서 만든 로봇견 관련 기업으로 클로봇, 클로봇 신규 상장 기업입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단기로 중기로 다 좋다. 예, 클로봇 관심 있게 필요하, 관심이 필요하다 말씀을 드리고요. 엘지 에너지 솔루션 이차 전지죠. 어, 스페이스X의 배터리 공급 굉장히 이건 고무적인 거예요. 음? 그런데 이제 거기 엘지 에너지 솔루션과 거래 관계가 있고, 그리고 이제 여러분 쿠팡 잘 알죠? 쿠팡이라든지 또는 지에스 리테일 이런 데와 관련된, 즉 뭐냐면 우리가 알만한 기업들이 지분을 투자한 회사, 그게 이제 씨메드입니다. 씨메드. 기술력 당연히 좋고요. 쿠팡, 쿠팡이 절, 씨메드가 아니라 메스, 씨메스. 어, 쿠팡이 전략적 투자, 지에스리테일 또는 에스케이텔레콤이 이대 주주, 로봇 관련, 물류 관련 기업이고 이차전지 검사 장비 관련 기업으로 엘지에너지솔루션을 고객사로 두고 있는 씨메스, 이런 신규 상장 종목은 상당히 의미가 있고요. 또 그리고 웨이비스, 웨이비스는 뭐예요? 이것도 기술력이 굉장히 좋은데 이 그 기술이 어, 안티드론 또는 이통 또는 우주항공 이런 거와 관련된 웨이비스, 이런 이제 신규 상장 종목 이제 세 종목 말씀드린 이런 것들은 어, 상장하고 주가가 지금 많이 빠져 있는 그런 모습이잖아요. 근데 기술력들이 각 분야에서 우리가 관심을 둬야 될 만한 그런 기업입니다. 자, 이런 기업들로 여러분 투자하시면 좋은 흐름 전개되고요. 지수는 눌려있다. 삼성전자, 코스닥엔 알테오젠 아무 의미 없습니다. 글로벌 왕따의 모습이지만 일월 이십일 트럼프 취임까지 미증시도 트럼프 트레이드 관련, 머스크 트레이드 관련 기업들이 좋을 거고, 우리도 얘네들이 돌아가면서 개선이 될 것이고요. 상대적으로 많이 눌려있는 모습은 대래 좋은 기회니까 집중력을 발휘해서 투자 잘 하셔야 된다. 이런 말씀으로 마무리 짓습니다. 예, 투자 잘 하시고 화이팅 하시고요. 어, 되도록이면은 좀 더 많은 방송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